아, 오늘의 타이틀은 사진이란 이란 타이틀입니다. 아, 사진이란 이 말 자체가 상당히 어려운데요. 어, 제가 뭐 사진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지 한 삼십오 년이 넘었고, 뭐 정확한 횟수는 제가 뭐 따져보지는 않았지만 고등학교 때 사진학원을 다닌 걸 시작으로 했다라고 그러면은 상당히 오래됐고요. 어, 군대 제대하고 대학을 들어간 것부터 따진다 그러면은 어, 그것도 삼십오 년이 넘은 그런 시간이 흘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그 엄청난 시간 동안에 사진이 뭔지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심각하게 생각을 해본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냥 찍는 게 좋았고 뭐 이렇게 카메라 메고 다니는 게 좋았을 뿐이지, 이 사진이 도대체 뭔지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볼 생각도 갖고 있지 않았었고요. 또 그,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아, 이렇게 좀 약간 단순하게, 단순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 사진이란 무엇인지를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어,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저 자체도 잘 모르지만, 그래도 이 사진의 그런 기본적인 정체성 정도는 알고 우리가 작업을 해야 어, 우리가 원하는 사진에 좀 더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요. 어, 이 강의를 해드릴 예정인데요. 이 사진이라는 게 우리가 어, 이 평면예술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어, 우리 주변에 있는 평면예술은 크게 두 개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어, 사진이라는 파트가 있고 그 다음에 그림이라는 파트가 있죠. 근데 이 사진과 그림을 혼동을 해서, 그러니까 정체성 자체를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해 가지고 사진을 그림처럼 작업하는 그런 부류의 사진가들도 있습니다. 어, 뭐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making photographer라고 이렇게, 저, 또 에드워드 웨스톤이라는 그 대사진가는 photo painter라고 이렇게 말을 했었죠. 그러니까 사진 화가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 실질적으로 그게 뭐, 그게 뭐 예술이다 아니다라는 그 예술이란 자체, 말 자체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예술이라든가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기 전에 사진의 기본적인 정체성 자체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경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 메이킹 포토, 그러니까 photo painter들이 만든 그런 작업 자체가 예술이 아니다라고 제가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 그 예술의 범주 안에는 분명히 들어가겠죠. 근데 그게 사진이냐 아니냐를 가지고 얘기했을 때는 뭐 그것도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을 수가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런 파트는 사진이 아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에, 이 정체성이라는 그 기준을 가지고 말씀드릴 때요. 그래서 이 사진이란 도대체 어떤 형태를 가지고 만들어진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제가 가지고 있는 짧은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릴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이라는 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어, 제가 생각한 건데 이 과학과 철학의 만남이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좀 거창한 것 같지 않습니까? 뭐 과학도 나오고 철학도 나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그렇게 거창한 건 아니죠. 그냥 제가 이렇게 분류를 하다 보니까 뭐 다른 분야하고 다른 시각예술 분야하고 틀리게 아, 이게 기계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가죠. 뭐 영화라고 했을 때는 뭐 또 말이 틀려지겠지만 아무튼 뭐 그림하고 비교해 봤을 때는 이런 기계적인 메커니즘적인 요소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그걸 그쪽 파트 부분, 그러니까 카메라나 뭐 이 렌즈나 이런 그 장비에 관련된 부분을 제가 과학이라는 걸로 이렇게 분류를 했고요. 이 철학은 그 이 좀 어렵게 얘기해서 철학이지 뭐 철학하면 머리가 찌끈찌끈 아프다라고 생각도 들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뭐 저부터도 그러니까요. 뭐 이렇게 이렇게 고도의 그런 그 철학적인 내용을 담은 건 아니더라도 이 사진을 찍는 사람의 그 생각, 그 생각을 이제 철학이라는 파트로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철학적인 바탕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과학적인 그러니까 카메라 메커니즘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야만이 이 사진가가 가지고 있는 그 생각이나 이런 내용들을 온전히 옮길 수가 있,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철학만 가지고 있다라고 그러면, 그러니까 생각만 있다라고 그러면 그게 예술이라는 파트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 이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정체성의 기본적인 요소가 앞부분에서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이런 과학적인 카메라 메커니즘이나 기술적인 요소가 들어가는 건데 그 자체를 전혀 무시해버리고 전혀 무시해버리고 이런 사, 어, 사진가가 찍은 생각만 가지고 그 뭐 방향을 추구한다라고 했을 때는 그게 뭐 만들 수도 있고 뭐 교, 저 뭐야 이 뭐 편집이라든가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그 메이크 저, 저 포토샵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거기서 수정하고 보정하고 해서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는 그런 대상들을 화면에 집어넣는 이런 상황까지도 생길 수가 있다는 얘기죠. 아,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땐 그게 사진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고 제가 보기엔 그거 그냥 그 예술이다. 아, 라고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철학적만 강조하면 예술이 되는데 그런 형태의 작업들이 꽤 많죠. 아, 그, 뭐, 제가 올려놓은 강의에 보면은 이제 사진가들에 대한 내용들을 상당히 많이 올려놨는데요. 그 중에서도 그, 이, 뭐, 만레이라든가, 뭐, 라즈로 모르낙이라든가 또 그 이외에 굉장히 많은 사진가들이 사진을 자신들의 작업의 수단으로 사용했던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고요. 특히 만레이라는 사진가 같은 경우는 뭐 사진계에선 사진가라고 불러주지만 스스로는 사진가라고 절대 인정할 수 없고 부정했던 그런 어, 이 초현실주의 화가의 대표적인 화가가 이 만네인데, 이 사람이 자기는 자기 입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사진 찍길 좋아하지만 사진가는 아니고 내가 찍은 사진은 내가 만들기 위한, 그러니까 내가 표현하기 위한 회화의 수단이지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는 사진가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 생각 쪽만 강조했을 때 그런 형태의 작업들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아, 이 철학적인 면만 강조했다가는 그런 형태의 어, 답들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과학적인 쪽, 그러니까 기술적인 쪽만 강조하게 되면 속칭 그냥 얘기하면 기술이 된다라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진 현실에서 아주 바로 느낄 수가 있는 게, 우리나라에 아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고요. 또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사진 기능사 자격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굉장히 참 저는 그 기능사 자격증만 보면은 상당히 답답하고, 그런데 현실적으로 국가 기능사 자격증이에요. 국가에서 인정해주는, 아, 이 기, 뭐 기사 자격증까지 있는지 그건 제가 확인을 못 해봤는데 기능사 자격증은 있습니다. 내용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론 실기를 본 걸로 알고 있는데 이론 문제 자체가 어, 제가 봐도 떨어질 정도로 상당히 아주 고난도의 그런 이론 시험들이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이 다 기술적인 내용을 물어보는 그런 그 시험 문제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사진은 뭐 기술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다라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창작적인 면도 있고 실제 뭐야 실용적인 면도 있는 게 사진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느 쪽에 사진을 하느냐에 따라 기술적인 면도 분명히 필요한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근데 그걸 몰아서 기술로 그냥 몰아붙이면은 말이 안 된다는 얘기고, 어, 지금 사진 하시는 분들의 대다수가, 아, 많은 분들이 아마추어 사진가라고 하는 분들이 대다수가 그 예술 작품을 원합니다. 어, 그래서 자기가 찍은 사진을 어, 낯간지럽게, 저 같은 경우는 그 그렇게 얘기도 못할 것 같은데 자신이 찍은 사진을 작품 작품 하면서 이 작품이 되기를 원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또 그게 또 아이러니하게도 그렇게 작품을 원하시는 분들이 이 카메라 메커니즘에 대한 기술적인 그 기, 어, 기능에 굉장히 의존을 한다라는 얘기겠죠. 그게 좀 앞뒤가 안 맞는다는 얘기예요. 기술적인 내용에 너무 매달리다 보면 이런 그 창작적인 면에서 굉장히 답답함을 어, 답답함이 나타나는 그런 형태의 사진들일 뿐이 나올 수가 없는데, 하여튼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과학적인, 그러니까 기술적으로만 그 치부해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근데 이 두 가지가, 이 제대로 된 사진은 이 두 가지가 이 접목이 됐을 때, 이 두 가지가 접목이 됐을 때 참사진이라는 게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내 생각을 옮기는 건 카메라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옮겨줘야 되는 거겠죠. 뭐 우리가 그림을 그리지 않기 때문에 붓을 통해서, 물감을 통해서 어 아니면 뭐 조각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런 형태를 만들어냄으로 해서 내 생각을 옮겨내는 게 아니고, 이 카메라라는 도구를 통해서 내가 생각하고 있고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요 기술적인 면, 그러니까 카메라 메커니즘에 대한 어느 정도의 이해도라든가 사용법이라든가 숙달, 숙달된 그런 기술적인 그 조작을 해줘야만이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아무리 생각이 뛰어나고 어, 좋다라고 해도 그걸 온전히 사진적으로 옮길 수 있는 그 장비를 어, 장비에 대한 기능과 특징을 모른다라고 그러면은 그런 온전한 사진으로 만들어낼 수 없다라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가 그러니까 너무 기술적인 면, 그러니까 카메라 장비 쪽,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사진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시는 분들이 사, 사진을 찍고 나서 결과에 만족을 못하죠. 뭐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사진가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뭐 세계적인 풍경사진가 엔젤 아담스 같은 경우는 자신이 원하는 진짜 좋은 사진이 일 년에 한 장만 건진다라고 그러면 진짜 속된 말로 대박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그 정도로 힘든 내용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사진을 찍다가 자기가 뜻한 대로 나오지 않는다라고 그러면 자기가 그 내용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에 대한 생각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부족한 부분을 느끼질 못하고 장비 탓을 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기술적인 면에서 자기가 부족했기 때문에 내용적인 면에서 완성도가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의외로, 아니 의외가 아니라 그 굉장히 많다라는 얘기. 대다수의 사진을 작업하는 아마추어 사진가들은 대다, 대체로 그렇다는 얘기죠. 근데 절대 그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 카메라는 제가 뭐 메커니즘 강의할 때도 항상 강조하는 내용이지만, 어 뭐 남한테 설명해 줄 정도의 그런 그 이론적인 내용을 많이 갖고 있지 않더라고 해도, 어 계속 쓰고 만지다 보면, 그러니까 조리개하고 셔터라든 개념이라든가 노출에 대한 개념만 어느 정도 이해한다라고 그러면 카메라는 더 이상 우리가 기술적으로 더 이상 의지할 필요가 없는, 어 그런 도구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막 뭐 요즘 뭐 디지털 카메라가 나오면, 나옴으로 해갖고 뭐 팔백만 원짜리, 천만 원짜리, 뭐 억대 카메라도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그건 말이 안, 된, 안 되는 소리인데 또 그런 카메라를 또 찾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카메라 브랜드에서 그런 걸 만들겠죠. 어, 하여튼 근데 그, 어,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카메라는 노출에 대한 개념만 조절할 줄 알고 기초적인 기능만 서-, 사용할 줄 안다라고 그러면 거-, 더 이상 기술적인 내용에서 우리가 알 필요는 전혀 없다. 그럼 나머지는 어디에서 그 보완을 해줘야 되냐면은 이 자기가 준비해야 되는 내용적인 측면에서 생각을 많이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장비가 잘못돼서 내가 원하는 사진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장비를 떠나서 그 자기가 표현하고자 하는 이미지에 대한 생각이나 연구가 덜 됐기 때문에 완성도가 떨어지는 사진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참사진, 정말 진정한 사진은 이런 기술적인 면과 예술적인 면, 그러니까 과학적인 면과 철학적인 면이 적절하게 조화가 있어, 있고 서로 이렇게 상호간에 보완작용을 해줬을 때 완성된 사진이 만들어지는 거고, 그게 제대로 된 사진이다라는 점을 어, 확실하게 여러분들은 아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사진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정체성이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 사진은 아까도 자기가 말씀드렸지만 실용적인 면하고 창작적인 면을 갖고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사진은. 그래서 이 실용적인 면은 뭡니까? 이 그러니까 뭐 사진 찍는 사람의 생각이라든가 주관적인 철학이라든가 이런 게 담겨 있지 않은, 그런 게 들어가지 않고 그냥 내용을 정확하게 기록하는, 그러니까 뭐, 어, 이 상업, 상업 사진에서도 뭐 사진가의 생각이 담기는 경우도 있, 있겠지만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그대로 기록하든가 전달하는 목적의 사진, 기록 정보 전달의 목적을 갖고 있는 사진 같은 경우 그런 건 실용적인 측면이 좀 더 강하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창작적인 면은 주관적인, 그러니까 사진을 찍은 사진가의 생각이 거의 많이 반영된, 그러니까 뭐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는 틀이 아니라 그, 그러니까 우리가 속칭 얘기하는 예술적인 면을 강조하는 형태의 이런 형태의 사진이 창작적인 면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 실용적인 면, 여행사진, 관광사진, 그 다음에 그 뭐 홍보용 사진도 그런 데다 해당될 수가 있는 거고요. 상당히 상품 사진 같은 경우 이런 게 이제 실용적인 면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창작 사진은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파인 아트라고 얘기하는 그 사진가의 그 주관적인 면을 표현해내는 이런 형태의 작업들로 두 가지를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그림이라는 거는 어 지금 말씀드린 이런 실용적인 면과 창작적인 면을 봤을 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창작적인 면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 사진은 어 뭐 오 대 오다라고 얘기를 할 수 없지만 어떤 용도로 사용되느냐에 따라 이렇게 두 가지 측면, 두 가지 그 방향성을 갖고 있는 게 사진이다라는 거고, 내가 어떤 목적, 어떤 방향에 맞는 사진을 할 거냐에 따라 이 카메라를 다루는 내용이라든가 사진적인 생각이 조금은 달라질 수 있다라는 점도 알고 계셔야 되겠다는 말이고요. 어, 이 과학적인 면에서 제가 그 사진은 이 과학적인 측면과 철학적인 측면이 갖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런 과학적인 면은 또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광학적인 면하고 화학적인 면으로 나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광학적인 면은 뭐예요? 렌즈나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카메라 메커니즘 body를 얘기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우리가 사진 발명일을, 사진 발명일을 천팔백삼십구 년으로 얘기를 하는데, 프랑스에서 그 다게르타입이라는 게 그 인정을 받으면서 사진술이 공표가 되죠. 근데 그때 공표된 게 천팔백삼십구 년 팔월 달에 사진술이 공표가 되는데, 그 공표된 게 뭐냐면 제가 사진술이라고 얘기한 것처럼 화학적인 면입니다. 화학적인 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요즘으로 얘기하면 필름과 사진이라는 게 만들어졌다라는 얘기예요. 어, 화학적인 약품도 만들어진 거고, 그러니까 그 전까지도 카메라하고 렌즈는 존재하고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건 뭐 제가 다른 강의에서 다시 설명을 해드릴 기회가 있는데, 하여튼 그 이 카메라 옵스큐라라든가 이 렌즈는 이 사진술이 인정받기 한 삼사백 년 전부터도 어, 과학자라든가 그림 그리는 화가들에 의해서 사용되던 도구였어요. 그걸 가지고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사진을 만들어낸 건데, 그러니까 이미지를 빛을 통해서 영원히 고정시키는 작업으로 만들어서 어, 결과를 이뤄냈고, 그 결과에 의해서 만들어진 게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사진이다. 그러니까 인화된 사진, 그다음에 필름이다. 그게 이제 지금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뭡니까? 디지털까지 온 거라고 보시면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그게 광학적인 측면과 화학적인 측면으로 나눌 수가 있고, 광학적인 면은 사진술이 인정받기 수백 년 전부터, 그러니까 한 사, 최소 삼백 년 전부터는 사용이 되어 왔다. 그게 뭐 사백 년 전이다, 오백 년 전이다. 저 정확하게 연도라는 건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이 카메라 옵스큐라라는 게 문서에, 책에 공식적으로 첫, 최초로 기록된 게 천오백 몇 년도인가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렇게 따진다라고 했을 때는 한 삼백여 년 전부터 이 카메라라든가 렌즈는 사용이 되어 왔다는 것입니다. 그걸 바탕으로 해서 사진술이 연구가 됐던 거고, 그래서 완성된 게 이 필름이나 인화지라는 이런 화학적인 면이다라는 점을 그냥 참고로 우리가 사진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런 기본적인 내용을 알고 계시면 훨씬 더 사진을 좀 더 쉽게 또 가깝게 이해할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우리가 사진이라고 얘기하는 건 그 영어로, 원래 그 영어로 photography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게 합성어지 않습니까? 이 희랍어라고 얘기하죠. 희랍어. 지금 뭐 희랍어하고 뭐, 뭐 이렇게 다른 거하고 항상 헷갈리는데, 이, 이 포토가라는 게 빛이고요. 그래피라는 게 글이다. 그래서 이 photography라는 건 빛으로 그린 그림이다라는 어원을 갖고 있는 겁니다. 이런 어원을 갖고 있는 건데, 우리가 얘기하는 사진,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얘기하는 이 사진이라는 거는 이 빛하고는 전혀 연관이 없는 그런 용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 대다수의 나라들은 뭐 영어도 마찬가지고 다른 나라도 마찬, 마찬가지고 다른 언어권의 어떤 나라든지 간에 이 우리가 얘기하는 사진, photography를 표현할 때는 그 빛과 연관된 말로 사용을 합니다. 어, 발음이라든가 자신의 언어에 따라서 발음이 다 틀리지만 다 빛과 연관된 걸로 사용을 해요. 근데 유일하게 우리나라하고 일본만 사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중국 같은 경우도 제가 또 잊어버렸는데 빛하고 연관된 그런 한자를 사용하고 있어요. 광화 이거는 아닌 걸로 제가 광화로 알고 있었는데 다른 강의에서는 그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광화는 아니고요. 다른 한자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건 제가 이 동영상을 편집하면서 자료 화면으로 다시 올려놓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이란 말은 우리나라하고 일본 애들만 사용하고 있는데 어느 책을 제가 우연히 보다가 일본에 누가 이게 번역을 하면서 사진으로 얘기를 하면서 그때부터 사용을 해왔다라는 얘기를 보, 글을 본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말짱 거짓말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사용하는 사진은 백길사의 참진, 그러니까 한자로 얘기하면 백길사, 외형을 그 대상이 가지고 있는, 우리가 사진적으로 대상을 뭐라고 그럽니까? 피사체라고 얘기를 하죠. 피사체. 이 피사체가 갖고 있는 외형을 완벽하게 복사를 하고, 그다음에 참진이라는 건 뭐냐면 내면까지, 대상의 내면까지 우러내야 된다. 뭐 곰탕도 아니지만 그 내면의 참모습까지도 표현해야 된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이 인물화. 그러니까 뭐 요즘 들어서 그걸 초상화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인물화에 사용됐던 단어가 사진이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우리 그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그 그게 뭐 요즘 들어서 사용했던 게 아니라 이 초상화, 우리가 요즘 얘기하는 초상사진 말고 그림으로 그린 초상화의 그 어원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그 초상화를 부르는 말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 사진이라는 말이 있었다라는 얘기. 그게 삼국시대부터 사용이 되었다라는 거고, 굉장히 오래전에 그 우리나라 그 조선 후기의 화가인가 그 어떤 드라마가 있었어요. 그 화가에 대해서 나오는 조선 후기에, 거기에서 제가 분명히 그 대사에서도 사진이란 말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초상화를 부르는 말 중에 하나가 사진이었고, 그 왜 우리나라에서는 사진이라는 용어가 들어갔느냐라고 따져보면은요, 이 사진이 천팔백삼십구 년 팔월에 사진술이 발표가 됐다라고 그러고 인정을 받았다라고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천팔백삼십구 년 팔월에 유럽에서 사진술이 발명이 됐고 구월 달에 미국의 사진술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천팔백사십 년에 일본의 사진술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빠른 속도로 동시대에 가, 대, 미국이나 일본에는 사진술이 들어갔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지만, 우리나라의 사진은 조선 후기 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늦게 들어가는 거죠. 늦게 들어갔는데 이 사진술이 만들어지기 지는 이유, 사, 시대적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던 게 그 초상 사진에 대한 필요성, 그러니까 초상화에 대한 수요가 폭발하면서 이 초상 사진의 필요성이 나타났거든요. 그래서 동시다발적으로 여기저기서 야, 이런 거 이런 거 손으로 직접 그리는 게 아니라 뭐 충격이나 압력을 가해서 그냥 고정시킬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연구해보자. 이것만 완성하면 떼돈을 벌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어, 여기저기서 사진 발명가들이 등장을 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진술이 만들어지면서 거의 사진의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사진가라는 사람들이 작업을 했던 게 다 인물사진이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초상사진이 사진의 중심이 됐고 주류가 됐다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사진술이 들어왔을 때도 이 초상사진이 먼저 들어온 것이고, 이 초상사진을 찍다가 보니까 어 이거 우리가 그 얘기하던 초상화하고 같다라는 개념에서 우리나라에서는 사진이라는 용어가 붙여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좀 말이 길어졌는데요. 이 빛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형태의 뜻을 갖고 있는 게 우리나라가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사진이라는 말이고, 이 사진의 깊은 어원은 원래 photography지만 우리나라에서의 어원은 초상화의 어원을 갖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면 되고, 지금 여기서도 말씀드렸지만 상당히 그 철학적인 내용이 담겨져 있잖아요. 그 대상의 외면을 기술적으로 완벽하게 묘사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내면까지 철저하게 표현해야 된다라는 아주 깊은 뜻을 갖고 있는 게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사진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사진이 뭐다 라고 당당하고 자신 있게 얘기는 할 수는 없더라도 사진이 이런 뜻을 갖고 있고 이런 정체성을 갖고 있다라는 개념만큼은 알고 있는 게, 우리가 그래도 사진 작가, 사진가를, 그 다음에 작품 사진을 꿈꾸는 사람들로서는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으로 제가 항상 어떤 강의에서나 이런 내용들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 점을 참고하셔갖고 또 이런 걸 기본으로 해서 아 나중에 어느 정도 그 속된 말로 짬밥이 찬 다음에 아 사진은 이런 것이다 라고 당당하고 자기 스스로의 주관적인 표현을 할 수 있을 수준까지 만들어 놓으시면 아주 아 뭐 더 이상 뭐 바랄 게 없겠죠. 그래서 이런 아주 심오한 또 깊이 있는 그런 내용을 갖고 있는 게 사진이고, 이게 사진인지 봤을 때 이게 사진이냐 그림이냐 라고 분간이 못 될 정도라 그러면 그건 아주 빵점짜리 사진이다라는 거를 마지막으로 강조하면서 어, 강의를 마치겠습니다.